이장님! 이장님!
누구야?
이장님!
당신뿐이야, 당신뿐이야, 나에겐 진짜 당신뿐이야. 이 세상 모든 것이 변한다 해도 나에겐 진짜 당신뿐이야. 하늘이 내려준 보석 같은 사랑, 내 인생의 등불 소중한 사랑. 당신이 있어 살맛나고 당신이 있어 행복해요. 고마워요. 사랑해요. 나에게 당신뿐이야.
선수들한테도 너무 고맙고 그 뒤에서 묵묵히 1년을 기다려주신 여러분들께 오늘의 이 우승을 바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독님, 오늘 어떠신가요?
오늘 뭐 기분 너무 좋고 너무 행복합니다. 우리 선수들이 1년 동안 너무나 최선을 다해줬고 우리 선수들한테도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또 뒤에서 묵묵히 우리한테 큰 성원을 보내주신 우리 팬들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.
그래서 이제 많은 팬들이 또 응원하고 계신데 내년에 또 우승이라는 또 타이틀에 또 도전하셔야 되는데 어떠실 것 같아요?
우리가 이제 내년에 이제 6년 연속 챔피언스리그에 도전을 합니다. 뭐 도전하는 자체도 대단하지만 정말 내년에는 준비를 잘해서 챔피언스리그 우승에 꼭 도전해보고 싶습니다.
많은 선수들이 있지만 군대 가는 선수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.
일단 가봐라. 군대는 대한민국 남자는 반드시 갔다 와야 되고 갔다 와서 다시 보자. 건강하게 잘 다녀와라.
알겠습니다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예?
축하드립니다, 오늘.
예, 감사합니다.
내 인생의 소중한 사랑, 당신 있어 살맛나고 당신 있어 행복해요.
고마워요.
사랑해요. 나에겐 당신뿐이야.